안녕하세요.
응.
안녕하세요.
자, 사인 한번 봐보자. 겸둥이?
네.
뭐 하면서 받았어? 뭐 무슨 이쁜 짓 하면서?
호날두 따라하는 거랑.
호날두?
네.
날두 팬이야?
아니요?
그러면
세레머니, 세레머니 시켜주셔가지고.
어, 한번 해봐. 슛.
씨발, 나 해도 해야 돼! 슈!
존나 골 때림.
감사합니다.
겸둥이가 시켰어?
아, 이거는 아띠 선배님이 시켰습니다.
아, 그래. 겸둥이는 뭐 시켰냐니까?
아, 겸동 선배님은 수지 닮았다고 하니까.
어, 수지 닮았다고 하니까 사인해줬어?
이스 수지는 무슨 저기 갈아버린 저수지 같은. 해주셨습니다.
자, 수빙이는 뭐야?
수빙 선배님은 팔씨름 이겼습니다.
아니, 사인이 이제 이상한 걸로 박네. 또 해봐.
그럼
해봐. 어, 좀 세네. 나도 왼손이, 나 오른손잡이인데 왼손이 세거든. 너 인팁에다가 B형에다가 너 외동이지?
어, 네. 뱀티 주량.
뱀띠지? 주량 약하고. 이새 거의 난데? 아띠.
네. 찌찌.
나한테 사인 받으러 올 때 복장이 되게 중요해. 맞아. 이게 더 파였어야지. 선배님 잠시만요. 지금 기분이 안 좋아요. 와!
아, 이 새끼 안 되겠네. 야, 아띠 전화해.
아, 잠시! 어.
성희롱이지, 이 정도면. 동성끼리도 성희롱이 될 수가 있어.
여보세요?
야, 왜 사인 받는데 왜 를 보여달라 했어?
네. 네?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본 게 아니라 그냥 제 앞에서 가슴을 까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열리길래 봤을 뿐입니다, 회장님.
그러니까 얘기를 잘해야 돼. 왜냐면 이제 동성끼리도 그렇게 하면은 수치심, 수치심이나 뭐 이런 것들이 들 수가 있어가지고 논란이 될 수가 있단 말이야. 니네가 재미로 한 것들이.
어, 어, 네네네네.
상. 그래서 확실하게 이런 거는 짚고 넘어가야 돼서 뭐라고, 뭐 어떻게 얘기했다고?
어,
나한테 사인 받으러 올 때 복장이 되게 중요해. 맞아. 이게 더 파였어야지.
저도 갑작스럽게 당했습니다, 회장님.
아니지. 그러니까 너 보니까 너 여자를 되게 좋아해. 누구 너 순위권 이제 막 SOONIGROUP 들어왔을 때 너 순위권 영상 볼 때 누구 보고 막 이렇게 막 어 뭐 떨린다고 막 그랬잖아.
저 남자 좋아해요. 아니, 저 진짜 남자 좋아해요, 회장님.
아, 양성일 수 있지. 양
아, 저는 진짜 남자밖에 안 좋아하는데, 그냥 저한테 없는 걸 가진 사람을 보면 약간 리스펙과 부러움과 그런 느낌이죠. 저 진짜 남자 좋아해요.
너는 왜 오픈했어? 그냥 가삼촌 줄만 했었어?
대박이던데요?
아, 그럼 됐어. 야, 진짜 이, 아, 근데 이런 거는 하면 안 돼, 알았지?
뭐야? 네.
여자들끼리 이해는 가는데 혹시 몰라.
아우, 예, 알겠어요. 절대 오해하지 않게 앞으로 정말 조심하겠습니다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막 몸 확인 뭐 이런 거 안 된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치심 들었었어, 안 들었어?
안 들었습니다.
아, 들었다고 하지. 이 새끼 잘랐을 텐데. 과잉 반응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은 하면 안 된다. 재미로라도. 아, 킥 드럼 베이스 그거 무음으로 해.
Kicks.
말을 하라고 이쁘고.
드럼 베이스 킥 드럼 베이스 킥 킥 드럼 베이스 킥 드럼 베이스
Kick, kick drum bass.
킥 드럼 베이스 킥 킥 드럼 베이스 킥 드럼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. Oh my god.
<laughs> 전혀 안 할 것 같은 새끼가 하니까 존나 골 때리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또 뭐 할 줄 알아, 이쁘금으로?
어, 이끄요 아십니까?
어, 알지, 해봐.
감사합니다.
왜 어쩌다 이렇게 이쁘금을 하고 사, 한 거야?
제가 시청자분들이 늘 이렇게 삼사십 명 오시다 갑자기 천 명씩 오니까 컴퓨터가 터져버려가지고.
어. 어.
컴퓨터는 지금 발열 때문에 터져버렸습니다. 찐앞에 붕붕 찐앞에 붕붕 찐앞에 붕붕.
컨셉 잘 잡았네.
중국 상지수도 잘해요.
그럼 뭐예요?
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. 뿅땅 따라디리라랑 따랑 땅 땅 땅 따랑 띠링 따랑 또롱 똥 땅 핑퐁 땅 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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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롱 똥 똥 띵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.
음. 너는 한 진짜 한, 한 십 년 전에 아프리카를 했잖아, 이 캐릭터로. 넌 대떡상했을 것 같다.
네. 아, 십 년 전이면은 열두 살이어가지고.
원래 그래? 원래 성격이?
네.
고양이도 가능하실까요?
고는 고양이 뭐야?
아,
뒷고 안 돼, 뒷고는 안 되고 뭔데?
아, 디코 아닙니다. 냥 갖고 싶다 고양이 나만 없어 고양이 다 있는데 고양이 냥냥냥냥냥 갖고 싶다 고양이 나만 없어 고양이 다 있는데 고양이
이건 너만이 할 수 있는 거다 진짜. 와, 이건 진짜 그 컨셉 괜찮네. 컨셉인지 뭔진 모르겠는데.
감사합니다.
그럼 막 야방 같은 거 하면은 창피하던데? 야방에서는?
진압해. 진압해.
다 했어요. 야방에서도? 망하진 않겠다.
아, 감사합니다.
오케이. 그래서 아무튼 너를 정직원으로 투표를 한번 받아보자.
캐릭터는 좋았는데 고생했어.
맞아, 한마디라도 뭐해. 뭐 뽑아달라.
엔에스 덕배.
정직원 돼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Triple hash.
아, 근데 너 틱톡으로 가서 먹고 살 수 있잖아.
아, 먹고 살아 아무것도.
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직원 발표할게요.
여러분 진짜 제발요.
자, 과연?
아, 안 돼.
팔십사 퍼센트 뽑아라. 와, 와, 민심 진짜 잘 다져놨네.
와, 감사합니다.
팔십사 퍼센트면은 거의 만장일치야.
아,
빼, 배지 좀 주세요, 매니저님들. 달아, 달아.
네.
이제 시작이야.
SOONIGROUP도 요약본 있었으면 좋겠어. 공부하다 죽을 뻔했어. <laughs> 어?
나는 그거 짠이라 죽을 뻔했는데?
네?
난 짠이라 죽을 뻔했.
뭐라고요?
그거 생각하니라 죽을 뻔했는데 좀 너.
뭘 생각해요? 아!
아, 그럼 퇴사해.
네?
퇴사하라고.
그래, 힘들면 퇴사해. 공부하기 빡세?
뭔 소리? 아니 아니 아니.
퇴사해, 안녕.
아니, 짧은 시간 동안 긴 영상들을 보는 게 어려웠습니다.
아, 그래서
아, 네가 틈틈이 보면 되잖아.
맞아.
그래서 틈틈이 봤는데
말을 할 말.
집 가. 그 물소 민심 사지 말고.
잘 가. 꺼지라고. 꺼지라고!
That I would pray for you, I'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'd notice too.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. And damn, what a hell of a view. I feel good, you look great. I like you, I can't wait. A first time.